안녕하세요. 다음 대장 진진쌤입니다. 깜짝 소식, 오늘은 주은쌤과 그리고 제 뱃속의 소중한 아이까지 3명이서 운동을 진행할 거예요. Triple 바렐 시퀀스 시작합니다. 첫 번째 동작, 먼저 loop band를 무릎 바로 위쪽 허벅지에 걸어주시고 양손을 ladder를 잡아 힙 힌지를 만들어 살짝 내려가요. 왼다리는 고정 후 오른다리만 뒤로 길게 뻗어 밴드를 늘려봅니다. 이때 지지하는 왼발의 뒤꿈치를 지면에 강하게 누르며 왼쪽 엉덩이 힘을 느껴볼 거예요. 뻗는 다리에 골반이 무너지거나 지지하는 엉덩이가 한쪽으로 빠지지 않게 주의합니다. 두 번째, 고관절 외회전. 첫 번째 동작에서 holding. 앞에 지지하는 왼다리의 고관절을 밴드를 저항하는 힘으로 무릎을 바깥쪽으로 열었다가 돌아올게요. 이때 발바닥과 특히 엄지발가락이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는 범위까지만 무릎을 열어주시고 무릎을 많이 열려고 발끝을 바깥쪽으로 열진 않을 거예요. 이때는 발끝 계속 11자로 유지하며 진행합니다. 세 번째, hip extension. 뒤로 뻗은 오른다리를 그대로 위로 들어 올리며 extension 시행해요. 밴드가 있어 들기 더 힘들 텐데 많이 들겠다고 허리를 꺾거나 자세가 무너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 동작 반대쪽은 빠르게 진행하고 넘어갈게요.
네 번째는 사이드 포지션에서 발끝 30도 정도 바깥쪽으로 열고 진행해요. 마찬가지 힙 힌지 살짝 만들어 준비. 왼다리 지지하며 오른다리를 옆으로 멀리 그리고 길게 뻗어줍니다. 이때 허리가 말리지 않게 중립척추 유지하며 오른다리를 옆으로 뻗을 때 왼무릎이 안으로 딸려오지 않게끔 바깥쪽으로 열어내며 잡아주세요. 또 하나, 옆에 ladder에 내 몸이 기대고 있진 않은지도 계속해서 체크해주기. 그대로 이어서 다섯 번째 동작 할게요. 사이드로 밀어낸 상태 유지하며 지지하는 왼쪽 무릎을 바깥쪽으로 열어내요. 열어내는 동시에 뒤꿈치를 한 번씩 더 바닥 쪽으로 눌러내면 둔부에 더 강한 힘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여섯 번째, 옆으로 뻗은 오른다리 hip abduction. 더 많이 차겠다고 골반까지 과하게 움직이는 실수 절대 안 돼요. 아시죠? 또한 지면을 단단하게 누르는 왼다리가 있어야만 오른다리의 abduction이 제대로 이루어진다는 것. 마찬가지 세 가지 같은 패턴을 반대쪽도 빠르게 진행해 볼게요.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You're giving me wind and rain. You're some kind of butterfly. Baby, you give me midnight.
일곱 번째, clamshell. Ladder를 등지고 오른발가락을 아래 첫 번째 ladder에 걸치고 두 손은 뒤로 뻗어 ladder를 잡아 지지합니다. 런지 포지션처럼 힙 힌지로 살짝 내려가 유지. 접혀있는 오른다리를 그대로 옆으로 열어주며 마치 조개 껍질이 열리듯이 고관절을 시원하게 열어줘요. 밴드가 있기 때문에 돌아올 때 확 돌아오기보다는 서서히 밴드의 무게를 저항하며 천천히 잡으면서 돌아오세요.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You're giving me wind and rain. You're some kind of butterfly. Baby, you give me midnight. You whip up my appetite. Don't leave me here high and dry. Oh, but I don't wanna jinx it, baby. Let's not get ahead of my time. Oh, but I don't wanna miss you, baby. So I stand up and speak.
여덟 번째 플랭크. 첫 번째 ladder 잡고 두 발 뒤로 가져가 엉덩이를 내려 plank. Incline으로 진행되는 거라 바닥에서 하는 plank보다 훨씬 수월할 거예요. 그래서 자세 잡는 데 좀 더 집중해주기. 그 상태로 오른손으로 왼쪽 어깨를 가볍게 터치하고 돌아올 텐데 몸통이 좌우 혹은 위아래로 흔들리지 않게 해주시고 체중이 한쪽으로 과하게 무너지지 않도록 복부의 힘을 유지합니다.
Baby, you give me
제법 제 배가 많이 나왔죠? 앞으로 더 배불뚝이가 되는 제 모습을 영상에서 볼 수 있겠어요.
You're some kind of butterfly. Baby, you give me midnight. You whip up my appetite. Don't leave me here high and dry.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You're channeling wind and rain. You're some kind of butterfly.
아홉 번째 plank는 다른 버전으로 가볼게요. 오른손 왼 어깨 터치 후 두 번째 ladder에, 왼손 오른 어깨 터치 후 두 번째 ladder에, 이런 식으로 점점 아래 ladder로 내려가 볼게요. 상체가 내려가면서 엉덩이도 함께 내려와야 하는 거 아시죠? 마지막 ladder에서 holding 후 다시 reverse로 올라갑니다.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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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10번째, barrel에 앉아 양손으로 ladder를 밀어내며 중립척추 유지. 두 다리를 모아 아랫배가 늘어나는 느낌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그 하복부 힘으로 다리를 위로 당겨 볼게요. 이때 허리가 말리거나 중립척추가 무너지지 않도록 신경 써줍니다. 이어서 11번째 동작으로 이어가요. 고관절 굴곡 상태에서 holding 후 두 고관절을 바깥쪽으로 외회전을 열어주고 다시 돌아옵니다. 올려진 다리의 높이와 바른 척추는 그대로 유지해주시고 다리를 모아줄 땐 허벅지 안쪽의 내전근 힘을 잠시 느껴보아요.
12번째 hip adduction. Side lying 포지션에서 위에 오른다리는 외회전 상태로 뒤꿈치를 ladder에 지지하고 밑에 있는 왼다리는 11자로 둘게요. 내전근 힘으로 위에 ladder를 꾸준한 힘으로 밀어낼 텐데 마냥 닿고만 있는 게 아니라 강한 힘으로 위로 밀어 올려내야 한다는 거 명심하기. 이렇게 아래 오른다리가 한 칸씩 위에 ladder로 올라가며 다리의 위치가 변화함에 따라 달라지는 자극의 차이를 느껴볼게요. 반대쪽은 역시 빠르게 넘어갑니다. 한 명을 안고 운동하니 몸이 예전 같지가 않네요. 곧 산전 필라테스 시퀀스도 준비 중이니 많이 기대해 주시고 오늘도 함께 해준 우리 애정하는 주은쌤과 다음 여러분들 고마워요.